나의 필드 위에는 계속 부활할 수 있는 윤회 탱구가 있지. 이 윤회 탱구는 필드에서 벗어나기만 하면 덱에서 또 다른 윤회 탱구를 특수 소환할 수 있어. 덱에 윤회 탱구가 있을 때 내 탱구는 계속 부활할 수 있지.
그럼 그 탱구를 제물로 바쳐서 파괴수로 바꿔버리면 되지.
그럼 릴리즈가 되었지만 그래도 탱구는 다시 덱에서 소환하지.
뭐야, 파괴수로 안 되는 거였어? 그렇다면 초융합으로 탱구 소재로 하면 되겠지.
초융합 소재가 되어서도 다시 특수 소환.
아니야, 나는 그걸 기다려서.
어느 걸 기다린 거야? 설마 탱구 소환을 기다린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탱구는 두 번 다 써서 이제 덱에 없겠지? 그러면 특수 소환 못하잖아.
아, 미안한데 함정카드 전생의 예언으로 묘지에 있는 탱구 다시 덱에 넣을게.
기껏 없앴더니 그럼 카오스 소서러로 제외는 어때?
아니, 그래도 필드에서 벗어난 거라서 덱에서 나오는 건 알지?
그럼 강제 탈출 장치로 패로 가는 것도?
그렇지, 나오지. 너가 이거 치우고 싶으면 덱으로 넣는 카드를 가지고 와라. 알겠으면 닥치고 외워.
내 필드에 유토피아 완전체인 넘버즈 구십구 유토피아 드래그너 멋지지 않아?
너무 멋져서 쓰고 싶지 않을 정도인데?
그럼 쓰지마. 나만 쓸 거야.
내가 드래그너의 약점을 어떤지 보여줄게.
약점이 있다고? 너 몬스터 공격하면 영이 되는 건 알고 있지?
알고 있긴 하지. 패에서 장착 마법 월경의 방패 발동. 회오리 치어걸을 장착.
월경의 방패 효과로 치어걸이 공격력이 안 올라가는데?
이 카드는 battle phase에 올라가지. 그대로 유토피아 드래그너를 공격.
드래그너 효과로 치어걸 공격력 영으로 바꾸고 배틀은 계속 진행된다.
계속 공격해라. 데미지 계산 때 월경의 방패 효과로 드래그너 몬스터 공격력 플러스 백으로 바뀌지.
드래그너가 쉽게 뚫린다고? 아니야. 드래그너는 또 다른 효과가 있어.
또 다른 효과가 있었나?
넘버즈는 넘버즈끼리 파.
야, 그거 애니 효과야.
그럼 왜 내렸는데 올라가는 거냐고.
넌 그거 공격 선언 시이지만 난 그 뒤인 데미지 계산이라는 거야. 닥치고 외워.
여왕은 날 버리지 않아.
그럼 너 같은 게 여왕님이라도 된다는 거야?
그럼 내가 여왕이 아니면 뭔데?
여왕이라고 자칭하는 병이지?
말이 좀 심하다. 내가 여왕을 보여줘야 되겠네. 내 필드 일로어 퀸 레벨 오를 레벨업 발동해서 일로어 퀸 레벨 칠 바꾼다.
레벨 칠이라고?
일로어 퀸의 무서움을 보여주겠어. 일로어 퀸 레벨 칠 효과로 너의 카오스 솔저를 장착할 수가 있어.
진짜로? 효과 한번 읽어볼게.
내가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나 보지?
two thousand years.
지런병을 하고 있네. 너 이거 효과를 잘 봐라.
어디를 보는 건데?
맨 앞에 읽어봐. 레벨 오 효과로 특수 소환했을 때잖아. 너는 레벨 up이라는 카드로 했지 레벨 오로 안 했잖아.
그럼 이거 안 되는 거야?
당연히 안 되지. 그냥 닥치고 외워.
내가 전개를 많이 못하지만 그래도 삼한신 카드인 오벨리스크 소환했으니까 난 좋아.
대상 지정 안 되니까 확실히 치우긴 힘든데 이 턴만 버티면 될 것 같은데?
그럼 battle phase에 오벨리스크 공격과 텐드 크러쉬.
라이프 절반이나 달았네. 그럼 여기서 데미지를 받았으니까 패에서 가디언 슬라임을 특수 소환.
가디언 슬라임은 왜 나오는 거야?
넌 오벨리스크이지만 난 나의 치킨용이다.
공격 표시로 놓은 걸 후회하게 해주지. 장난감 상자로 가디언 슬라임을 어택. 서로 똑같은 공격력이니까 같이 파괴되니까 갓슬라임 안 나오겠지?
그게 말이야. 공격력은 똑같은 거면 파괴되는 건 맞는데 공격력끼리 전투하면 파괴가 안 돼. 그럼 닥치고 외워.
저는 당신의 패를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실 계획인가요? 또 마인드 크러쉬 할 생각이에요?
제가 또 천년 아이템을 쓸 거라고 생각하지만 듀얼은 정정당당하게 하겠습니다. 함정카드 진실의 눈, 이걸로 전 당신의 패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어디 봐서 정정당당하게 패를 본다는 거야.
전 카드의 효과로 보는 거이라고요.
다 필요 없어. 그럼 패 보인 거 아백룡 소환 조건으로 백룡도 잘 보이지? 그럼 소환한다.
그건 소환 못하겠는데요?
그러게 왜 소환이 안 되는 거지? 너 또 이상한 장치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아백룡은 말이야, 패에 백룡을 보여줘야 하는데 이미 다 보여주기 때문에 못하는 거야. 닥치고 외워. 와, 내가 지금 저 푸른 눈을 이기려면 패에서 엑조디아를 모아야겠는데.
몇 개나 모으셨나요?
지금 몸뚱아리 빼고 다 나왔지.
그럼 그 엑조디아 못하게 제가 금지령으로 봉인된 엑조디아를 선언하도록 할게요. 그럼 엑조디아는 발동을 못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엑조디아를 발동 못하니 제가 이겼네요.
과연 그럴까? 내 차례에 드로우해서 봉인된 엑조디아를 뽑고 엑조디아의 효과로 나의 승리다.
그거 효과 발동 아니었나요?
엑조디아는 금지령이 있더라도 혹은 너가 어떠한 방법으로 막든 패에 내 모든 파츠가 다 있으면 난 이 듀얼에서 승리한다. 그럼 이제 닥치고 외우면 쉽지.
여러분들, 제가 무한 콤보를 만들어서요. 그 무한 콤보는 세 장만 있으면 돼요. 악몽의 고문실을 두 장 발동합니다. 그럼 발동 조건이 끝나 있습니다. 여기서 조노우치 파이어인 파이어볼을 발동합니다. 그럼 효과로 오백 데미지 줍니다. 그럼 고문실 효과로 전투 데미지 이외의 데미지를 주었기 때문에 고문실 효과로 데미지를 줍니다. 그럼 그 고문실로 데미지를 주었으니까 또 다른 고문실이 데미지를 줍니다. 그럼 이거를 반복하면 무한 콤보로 데미지를 준 겁니다.
하지만 악몽의 고문실의 텍스트에는 악몽의 고문실 효과로 적용 안 된다고 써있죠. 그러니 꼬맹이한테 텍스트 잘 보고 닥치고 외우라고 합시다.
몬스터가 별로 없나봐. 마법 함정만 많이 세트했었던 거 보니까.
그거를 이야기하면 내 패 들키니까 말을 하지 않을게.
그걸 말 안 해주네. 섭섭하지만 패에서 해피의 깃털 발동. 이걸로 세트된 마음 모두 파괴해야지.
유튜브 영상 댓글 보면 스타라이트 로드로 소생제알로 해달라고 하지만 난 여기에 그런 카드가 없네.
그러면 모두 파괴돼야지.
그럼 파괴된 카드 중에서 긁어부스럼 효과 발동. 세트되어 있는 이 카드가 필드 벗어나기만 하면 엑스트라 덱에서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있지. 이걸로 나오는 건 궁극의 푸른 눈의 백룡이지.
와, 겁나 멋지다. 그럼 그 몬스터 릴리즈하고 파괴수 특수 소환.
로망을 짓밟아 버리다니.
그 로망 내가 가지고 갈게. 죽은 자의 소생으로 궁극의 푸른 눈의 백룡을 소환.
그거 소환을 못하는 거야. 아까 말하지 않아서? 소생 제한 룰이라고.
그게 뭔지를 설명해줘야 알 거 아니야.
그 카드는 정규 소환을 안 한 몬스터이기 때문에 소환을 못하는 거야. 이제 닥치고 외워.
아니, 붉은 마수 다이자 공격력이 많이 넘어버리네.
너도 다이자 쓰든가.
그럼 묘지에서 함정카드 브레이크 스루 스킬 발동. 묘지에서 제외하는 걸로 다이자 공격력을 없애버리면 그만이지.
그럼 그걸 난 세트된 카운터 함정신의 심판. 라이프 절반 지불하고 그걸 막아버리면 되지.
신의 심판은 할 수가 없지.
브레이크 브루 스킬이 함정 카드 아니야? 발동했으니까 막은 건데.
신의 심판은 묘지에서 제외하고 발동하는 거를 막을 수 없어.
신의 심판이 몬스터 효과 이외에 모든 걸 막을 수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어서?
이제부터 알았으면 닥치고 외워.
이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저희 실수를 인정하고 내리지도 않았으며 같은 재정을 올림을 먼저 사과하겠습니다.
내 묘지에 존재하는 공주를 다시 부활을 보여주도록 하지. 마법카드 화이트 미러 발동. 이걸로 꼬마민어 공주를 특수 소환. 그리고 덱에서 꼬마민어 공주를 가지고 올 수 있지. 그러면서 꼬마민어 공주 효과 발동. 제외하고 덱에서 어류종 몬스터를 특수 소환.
혼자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거는 이해는 하지만 꼬마민어 공주의 효과는 할 수 없다.
내가 무언가 잘못했나?
너가 소환한 것까지는 이해는 되지만 그 후 덱에서 가지고 올 때가 문제가 되지.
그럼 내가 안 가지고 왔으면 가능하단 말인가?
그렇지. 너가 가지고 와서 꼬마민어 공주는 타이밍을 놓이게 되어버린 것이다. 이제부터 알았으면 닥치고 외워.
아, 잠시만. 외우기 전에 말할 게 있다.
외우기 싫다고 말하려고?
아니, 그게 아니라 꼬마민어 공주 일반 소환해서 효과 써서 전개할 거라고.
시...
처음부터 몬스터의 공격력을 조금 더 올릴 수 있겠네. 패에서 예상 외 발동. 덱에 존재하는 데모긴 십팔 특수 소환.
왜 그 많은 몬스터 중에 데모긴 십팔을 소환하는 거지?
그 이유는 십팔을 외치고 싶으면 되는 거지. 아무튼 여기서 장착마법 그래비티 블래스터 발동. 장착마법 효과 발동. 데모긴 십팔의 공격력은 한 턴에 한 번 공격력을 사백을 올릴 수 있지.
그럼 일단 방어하면서 생각해봐야지.
A few moments later.
야, 우리 계속 이렇게 세트하고 공격밖에 안 하는 거 뭐냐? 그냥 빨리 끝내면 안 되냐?
그러게. 근데 나 몬스터가 데모긴 십팔밖에 안 넣었는데 그러면 넌 왜 몬스터 안 나오냐고.
너가 그 십팔 공격력 너무 높게 한 거 아니야? 사천은 너무하지.
그럼 몬스터를 파괴하든가.
그럼 일단 해피의 깃털로 너의 마법하고 함정 다 파괴. 그럼 저 십팔은 공격력 낮겠지?
아니, 안 내려가고 그대로 사천인데?
왜?
그래비티 블래스터는 다른 장착 마법하고 다르게 이건 영구적으로 올라가는 효과야. 이제부터 닥치고 외우렴.
데모긴 십팔 같네.
우리는 묘지 없이 게임이나 할래.
어떻게 할 건데?
야, 난 매크로 코스모스를 발동할 거야. 그럼 이제부터 우리의 카드는 묘지로 안 가고 제외로 갈 거야.
그럼 사이크론으로 파괴시키면 되지 않을까?
그럼 난 마궁의 뇌물로 막을 건데.
망했네.
어떻게 이걸 없앨래?
그럼 난 왕궁의 철벽 발동. 우리는 제외할 수가 없어.
하지만 난 코스모스가 있어서 제외되는 거 아니었어?
유희왕은 말이야, 나중에 카드 하는 걸 효과가 되는 거 알고 있지?
그게 무슨 소리인 거지?
음, 그냥 쉽게 나중에 발동 한 개 이긴 거라고 생각하면 쉽지. 그럼 이제 닥치고 외워.
듀얼 못하는 꼬맹이와 듀얼하고 있을 정도라니.
저랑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닌데.
그럼 문제가 없는 거죠? 저는 제가 태어나기 전에 나온 묘지기를 쓸 거예요.
아니, 도대체 몇 년생이야?
알 필요 없어요. 처음부터 필드 마법 네크로벨리 발동하고 엔드 칠 거예요. 묘지를 막아버릴 거예요.
어, 근데 딱히 의미가 있나? 내 차례엔 카드 파괴 발동해서 서로 패에 있는 걸 전부 버리고 그만큼 드로우 할 수 있지.
패 안 좋았는데 감사합니다.
그럼 패에서 버려진 암흑계들 효과 발동.
암흑계가 뭐예요? 그리고 묘지에서 효과를 어떻게 해요?
암흑계는 틀딱대기고 네크로밸리의 효과는 묘지에 영향을 주는 걸 막지 효과를 막을 수가 없어. 묘지에 미치는 영향하고 효과 발동은 다른 거란다. 꼬맹아 닥치고 외워. 내가 실수로 우라라를 소환을 해버렸지만 다시 회수해야지.
강제 탈출 장치라도 해서 다시 올리려고?
아니, 그건 아까워서 묘지에 존재하는 제피로스 효과 써서 우라라 패로 되돌리고 특수 소환.
아, 맞다. 그런 카드가 있었지.
근데 그 뒤에 할 게 없어. 너 차례야.
수비 표시로 특수 소환한 거 뚫어주지. 나는 증식의 지를 소환.
공격력 오백이니까 뚫기 힘들죠. 쿠쿠루 빙뽕.
난 증식의 지로 죽인다고 한 적이 없는데? 나도 묘지에서 제피로스 소환할 거야.
제피로스가 듀얼 중 한 번 효과라는데 내가 썼으니까 못 쓰는 거 아닌가.
그 듀얼 중 한 번 효과는 너만 듀얼 중 한 번인 거지. 나는 안 썼잖아.
그러면 듀얼 중 두 번 쓴 거 아닌가.
한 명당 한 번밖에 못 쓴다는 거야.
아, 잠깐만 어디 좀 갔다 올게. 코나미 듀얼 중 한 번이 플레이어가 한 번밖에 못 쓰는 거야.
네, 맞습니다. 닥치고 외우세요.
라떼는 말이야, 내가 라이트로드 매지션 나일라가 일반 소환해서 나락의 함정 속으로 당할 때 효과 써서 제외되기 전에 마법 함정 존에 하나 파괴하고 제외존에 갔지. 라떼는 말이야, 필드 마법 기어 타운 발동하고 그 뒤에 한 번 더 필드 마법 기어 타운을 또 발동하면 기존에 있던 기어 타운이 파괴돼서 엔티 기어 몬스터가 특수 소환했지. 라떼는 말이야, 사이크론이라는 속공 마법이 모든 마음을 무효하고 파괴하고 다녔어. 제일 기억이 나는 건 고철의 허수아비가 한 번이 아니라 계속 막을 수가 있었어. 이번 댓글에는 여러분들 라떼는 이래서 라고 하는 것들 적어보는 거 어떨까요?
역시 pendulum 몬스터는 죽어도 다시 부활하는 거 보면 지금 저렇게 엔터메이지 pendulum 몬스터뿐이니 다음 턴 오질 않겠네.
지금 그 턴이 당신에게는 마지막 턴인 거 잘 알고 계시네요. 마지막 턴 한번 역전해보시죠.
마법카드 일격필살 슬래시 드로우 발동.
일격필살이라 그거 참 무섭네요. 마지막 턴 도박을 하실 줄이야.
일격필살 슬래시 드로우 효과로 너의 필드 위의 카드 수만큼 덱 위에서 카드 묘지로 보내고 그 후에 드로우해서 일격필살 슬래시 드로우를 뽑을 경우 필드 위에 전부 파괴하고 한 장당 이천 데미지를 줄 수 있지.
그게 마지막 카드라 당신의 드로우 어떤지 봅시다.
너의 필드 위에는 엔터메이지 pendulum 몬스터가 다섯 장이니 다섯 장을 묘지로 보내고 드로우 일격필살 슬래시 드로우 뽑았다. 이걸로 필드 전부 파괴하고 데미지를 받아라.
저에게 오는 데미지는 없습니다.
왜지? 다 파괴했잖아.
일격필살은 파괴하고 묘지로 간 수만큼 데미지를 주지만 pendulum 몬스터는 묘지로 안 갑니다. 이제 닥치고 외우세요.
패에 상급 몬스터가 너무 많은데.
얼마나 많이 있는 건데.
한 장 빼고 전부 레벨 오 이상이라면 믿지.
아니, 그렇다 쳐도 소환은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마법카드 코스트 다운. 패에서 한 장 버리고 내 패의 몬스터들은 레벨이 두 개나 내릴 수 있다고.
오, 그럼 몬스터 소환 보여주나?
패에서 사제왕 가이우스 소환하고 효과 발동. 이 카드가 소환했을 경우에 필드 카드 하나를 제외할 수 있지.
그 효과는 안 될 것 같다.
왜지? 이거 소환했을 때 효과 아니야?
소환은 소환인데 정확하게는 어드밴스 소환이라고 써있잖아.
어드밴스 소환이나 일반 소환이 다른 건가?
일반 소환은 그냥 너가 패에서 소환을 한 거고 어드밴스 소환은 너의 몬스터를 제물로 바쳐서 소환을 해야 하는 거야. 넌 제물 바치지 않고 소환했기 때문에 그건 일반 소환이다. 그러니 너의 몬스터 효과는 발동 불가능이다. 알겠으면 닥치고 외워.